요즘 직장인분들 출퇴근하시면서 유튜버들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유튜버를 보다 보면은 뭐 볼 게 없다라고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 짧지만 매일 반복되는 그 시간을 조금 더 알차게 보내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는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면은 출퇴근 시간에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해외 유명 유튜버들을 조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유튜버는 크레이그 아담스라는 유튜버입니다. 어, 해당 유튜버는 뭐 세계 각곳에 있는 유명한 설원, 초원, 혹은 시골 마을, 도시들을 하이킹하면서 영상들을 담아내는 그런 유튜버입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는 한 오십만 명 정도 있고요. 영상들을 보면은 정말로 그림 속에 나오는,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풍경들이 펼쳐지는 멋진 자연 경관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았던 거는 그런 자연 풍광들을 담아내는 유튜버의 실력이 굉장히 저는 좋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자연 경관과 어우러지는 다양한 영상 스킬과 음악들도 너무너무 좋아서요. 그걸 보는 동안에 와, 나도 빨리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들 정도로 너무 좋은 곳이었고, 여기가 어디지? 어, 요런, 요, 세상에 이런 곳이 있구나라는 호기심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다운되어 있고 조금은 지쳐있는 출퇴근 시간에 뭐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힐링도 될 뿐만 아니라, 아, 나도 회사 생활 좀 더 열심히 해서 어? 빨리 휴가 받아서 이런 곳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저는 자연스럽게 좀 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두 번째는 전소소가라는 중국 유튜버입니다. 한국에도 조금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음, 해당 채널은 지금 구독자가 한 육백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육, 정확하게는 육백이십칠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해당 채널은 뭐 여인이 시골 생활을 하면서 농사도 짓고 뭐 중국의 토속적이고 전통적인 음식을 만드는 그런 채널입니다. 요즘 뭐 음식 리뷰하는 유튜버라든지 음식 만드는 유튜버랑은 다르게 정말 삼, 사일, 사, 오일 걸리는 그런 요리들도 정말 정성스럽게 만드는 모습들을 비춰주고요. 그리고 거기에 사용되는 뭐 다양한 채소나 재료들도 거기가 시골이다 보니까 직접 장농을 해서 수확을 하고 그런 것들을 재료로 쓰는 모습까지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뭐 중국어로 굳이 하지 못해도 영상을 보면은 그 안에서 요리가 되는 모습이라든지 그 요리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는 재료의 과정이라든지 그리고 그 시골 마을의 풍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재밌게 다가오고 이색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담아내는 영상의 기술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음식 좋아하시는 분 혹은 요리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채널입니다. 네, 세 번째는 모르시는 분 없으실 겁니다. 내셔널지오그래픽 코리아입니다.
어, 해당 채널은 정말 말 그대로 뭐 전 지구적, 전 인류적 다양한 소재들에 대해서 영상들을 담아내고 있는, 컨텐츠를 생산하고 있는 브랜드죠. 근데 지금 내셔널 지오그래픽 코리아에서는 정말로 한국어로 어, 한국인에 맞게 다 언어적으로 다 번역이 되고 있고, 또 영상 자체도 보통 뭐 오 분 내외, 길어도 십 분이 안 넘을 정도로 잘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우주, 역사, 뭐 인류, 자연, 동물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은, 혹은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평소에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출퇴근 시간대 가벼운 지식도 습득하시고 뭐 즐길 거리를 충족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출퇴근길을 조금 더 보람차고 활기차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해외 유튜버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네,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익한 유튜브 채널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일 아침 혹은 내일 퇴근 시간에는 조금 더 즐겁게 집에, 회사에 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